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종목 하나 추천을 드릴 건데요. 이 종목은 뭐냐? 바로 HD현대건설기계라는 종목입니다. 자, 어제 엄청난 상승을 했다가 어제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어요. 24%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24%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 길게 남기면서 그냥 쭉 빠지고 시초가도 지나서 더 빠지면서 음봉 마감. 차트 모양으로만 보면, 캔들 모양으로만 보면 아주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제 장 마감을 했는데요. 자, 저는 저희 구독자님들, 저한테 문자로 연락을 주신 저희 구독자님들 분들께는 오늘 HD현대건설기계 매수를 하시라라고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어제 캔들 모양만 보고 오늘 겁을 내신 분들이 많아요. 왜? 이런 모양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일반 분들은 이런 모양을 안 좋아합니다. 왜? 뭐 세력이 설거지를 했다, 세력이 이탈했다, 고점에서 다 팔고 떠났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저 산타는요, 개인적으로 이런 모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세력이 설거지하고 이탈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주식은 언제 사야 됩니까? 뉴스에 팔고 공포에 사야죠. 그죠? 자, 이 차트 누구나가 다 세력이 떠났다, 설거지 당했다라고 겁내고 두려워하는 이 모양, 공포에 사야 됩니다. 저 산타는요 이런 차트를 그래서 좋아합니다. 이런 캔들 나왔다, 저 산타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시라라고 추천을 드리는데요. 결과는 거의 항상 뭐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잘 맞아떨어집니다. 오늘 지금 현재 약 7% 정도 상승 중인데요. 자, 어떻습니까? 공포에 매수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오늘 저 산타가 매수를 하라고 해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지금 약 7% 정도 수익을 얻고 계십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한테 연락을 주시라고. 산타한테 그냥 숫자로 1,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니까, 응? 받아가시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다. 받아가시라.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혼자 개인적으로 매수를 하려고 하면 겁이 나서 매수 못합니다. 그죠? 겁나서 진입도 못 하실 거예요. 아, 이거 괜히 들어갔다가 야, 이 세력 떠났는데 이거 괜히 설거지 당하면 나 이거 더 떨어지면 또 손해보면 어떡하니? 응? 이러다가 물려가지고 또 몇 달을 고생하는 거 아니니? 겁이 나서 못 들어가실 겁니다. 하지만 저 산타를 만나면 어떻게 된다? 당당하게 자신있게 진입을 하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진입하세요. 오늘 수익 먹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수익 문제 없습니다. 7% 수익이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진입하십시오. 그래서 결과는 지금 어떻습니까? 결과는 7% 수익 지금 나고 있습니까? 안 나고 있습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 수익을 얻냐 못 얻냐죠. 그죠? 우리가 주식 투자 왜 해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 왜 하십니까? 시간 때우려고 하십니까? 아니죠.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돈 벌려고. 수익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셔야죠. 수익, 어떤 종목에서 수익이 나는지를 모른다. 몰라서 매매를 못해. 방법이 있는데도 왜 방법을 활용을 안 하시고 돌아가십니까? 종목을 몰라서 매매를 못 하세요? 산타한테 연락하세요. 산타한테 그냥 문자 1만 남기시면 저 산타가 종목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알려드려요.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시라. 아, 이 종목은 팔으시라. 이 종목은 지금 사면 안 된다. 매도하시라. 자, 지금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는 순간 지금 또 7.4%까지 지금 상승을 더 하고 있습니다. 종목 처음 찍을 때까지만 해도 6.5% 정도였는데 지금 종목 찍으면서 1%가량 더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요거 오늘 제가 우리 카톡방에 계신 저 산타한테 연락을 주셔서 오늘 HD 현대건설기계 매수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는 제가 오늘 7%만 수익 얻으시라라고 목표를 7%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찍는 와중에 목표 달성을 해버렸네요. 그래서 아마 매도를 하신 분도 계실 거고 매도를 안 하고 조금 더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오늘도 또 산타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종목 이렇게 거의 매일매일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런데 왜 아직도 망설이고 고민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는 거 문자 비용밖에 안 들어갈 텐데 요즘은 문자도 다 무료 아닌가요? 문자도 무료, 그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런데 왜 이 수익을 포기하고 계시는 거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가져가시고 싶으시면요, 저 산타한테 빠르게 연락을 주십시오. 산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은 매일매일 얻어가실 수 있게끔 종목 추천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 매수를 할지 말지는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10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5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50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AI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AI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6월 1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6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6월 1일부터 6월 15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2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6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5월달, 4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VTGMP, 이 종목 아시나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VTGMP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VTGMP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6월 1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6월 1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6월 1일 한번 보겠습니다. VTGMP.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6월 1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6월 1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6월 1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VTGMP 증권사 리포트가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100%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회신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